시각장애인들과 다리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그에게 오니 그들이 그들을 고치십니다. 왜? 이 행동도 왜 하는 겁니까? 하나님 예언 때문에. 하나님께서 예언하셨기 때문에. 그래서 예슈아 때가 더 믿기가 좋았어요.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예슈아를 통해서 예언을 하셨어요. 아픈 자도 치료하고 고치고 다 하겠다고. 그러니 예슈아는 하나님이 예언을 벌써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예슈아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었어요. 그러니까 믿기가 더 쉬웠다고. 최후의 날 때는 저주스러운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권능을 먼저 부리지 않아요. 그냥 말씀만 먼저 시작이 들어가지. 그러니 사람들이 더 믿기가 어렵다고. 그럼 왜 그렇게 했느냐? 유대인은 사랑하셔서 그렇게 한 거예요. 예슈아가 어떤 길로 갈지 아니까. 근데 한반도는 달라. 그래서 하늘에서 여기 안 올라고 하는 거야. 예를 들어서 예슈아처럼 예언이 되어 있어. 예를 들어서 이 한반도에 막 권능도 부리고 아픈 사람 치료한다고 막 구약 성서에 예언이 돼 있어. 그럼 누구나 다 여기 올라 그러지. 근데 뭔가 다른 예언이다 보니까 그 예언을 딱 보면 하늘도 생각을 해요. 오, 오기 좋은지 싫은지. 이해가 좀 되시죠? 그래서 웬만하면 안 올라 그래요. 왜냐면은 오게 생겼습니까? 나라를 보세 상태를. 제사장과 서기관과 그의 행한 놀라운 일들과 성전에서 호시아나 다윗의 자손이시여 라고 아이들이 소리치는 것을 보고 분개합니다. 누가? 야곱의 열두 아들 후손 자손이. 이 후손 자손이 항상 어떻게 되는 거냐면 친척이라도 돈하고요 권력 앞에 친척 없어요. 악한 영들은. 쉽게 말하면 이 야곱의 열두 아들 후손 자손이 로마하고 붙었거든. 로마한테 붙고 헤롯 왕한테 붙은 거야. 다 그런 게 아니라 이 야곱의 열두 아들 후손 자손 중에 한 여섯 지파가 로마하고 헤롯 왕한테 붙었어요. 그러니까 그 여섯 개 지파가 붕괴한 거야. <coughs> 이해가 좀 되셨죠?